자, 이동하겠습니다.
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요, 류짱님.
네.
왜 관광하는 사람이 우리밖에 없어요? 원래 패키지 오면 관광지 가면 우르르 다 가는데
중국은 막 사람에 밀려서 다녔는데
막 패키지 막 섞이고 이랬거든요. 근데 왜 여기는
그냥 아무 데서나 내린 거 아닌가요?
나 그래서 잘못 왔나 싶었어.
약간 저희가 그런 의심이 있네요, 지금.
지금 시간이 8시 이제 10분 정도거든요.
네.
예.
예, 아직 움직일 시간이 아니에요.
근데 왜 우리는 움직이세요?
우리는 움직일까요?
재차 말씀드리면 오늘 바다 보면서 온천을 하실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.
아니, 그냥 궁금해서요.
예.
다른 분들도 바다 보고 온천하지 않나요?
아니요, 다른 분들은 바다 안 봅니다. 예, 우리만 <laughs> 바다 보면서 온천을 하기 때문에.
그거 욕심 아니에요? 류짱? 류짱의 욕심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 그래, 야, 안 붐비고 좋다, 야. 가자.
그러니까 얼마나 여유롭고 좋습니까?
얼마나 좋아.
아니,
근데
아니, 너무
아직
여기 매표소 직원은 나와 있을까요?
사람이 없잖아, 너무. 있을 건 아닐 텐데.
아, 공짜구나.
공짜예요. 일단은 이쪽으로 따라와 주시겠습니까?
예, 알겠습니다.
아니, 그냥 가다가 내린 것 같아.
지금 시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들른 것 같은데.
아우. 어?
아.
어유, 야, 개구리가 많어 또. 개구리는 무지 많어. 이게 다예요? 이게 다예요? 아니, 여기 저기 불상 있고 다 있는 것 같아.
너무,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개구리들 귀엽고.
아, 귀엽네요.
왜 이런 마인드를 가지시죠?
너무 귀엽네요.
여행 오셔가지고.
너무 귀여워요.
예, 이렇게 좋은 관광 패키지 오셔가지고 하나하나에 대한 이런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.
지금 잠깐만.
야, 찍을 거 없어. 내려와. 이게 다래.
드론 찍어. 야, 여기야, 여기. 쟤 못 찾네, 어딘지. 그냥 워낙 후미져서.
가는데?
다채로운 즐거움 JTBC.